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뒤흔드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는 어르신들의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세대를 초월한 인기 장르로 다시 떠올랐습니다. 특히 젊고 매력적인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등장으로 이 장르는 더 이상 옛날 음악이 아닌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대중음악으로 자리 잡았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주목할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 남성들이 가장 탐내는 트로트 여자 가수는 과연 누구일까? 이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사랑스러운 외모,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까지 겸비하며 수많은 남성 팬들의 이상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가수가 일 위를 차지했을까요? 당신의 이상형이 순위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 남성들이 가장 탐내는 트로트 여자 가수 TOP 십 함께 만나보시죠. 십 위는 김희영. 강렬한 눈빛과 따뜻한 미소, 여전사 트로트 김혜영의 매력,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김혜영이 매력적인 외모와 독보적인 무대로 주목을 받고 있다. 그녀는 날카롭고 강렬한 눈빛 속에 따뜻한 미소를 지닌 상반된 매력의 소유자다. 이 강한 대비는 무대 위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특히 많은 남성 팬들은 그녀를 여전사 트로트라 부르며 강인하면서도 치명적인 매력에 빠져들고 있다. 김혜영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그녀의 목소리다. 탄탄하고 힘있는 보이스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듣는 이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는다. 그녀는 노래뿐 아니라 스타일 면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파격적인 의상 선택, 과감한 편곡 시도, 그리고 곡 해석에 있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낸다. 무대 위의 김혜영은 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친다. 과장되거나 억지스러운 연출 없이도 관객의 시선을 집중시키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트로트가 전통에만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세대와 함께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준다. 김혜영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신세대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고 있다. 한편 한 남성 직장인이 친구와 함께 티비를 보다가 김혜영의 무대를 보고 한 말이 화제가 되었다. 그녀는 가까이 가기엔 너무 강렬한 사람 같아. 하지만 이상하게 눈을 뗄 수가 없어. 이처럼 김혜영은 누구나 주목할 수밖에 없는 존재감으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다. 구 위는 별사랑. 차가운 듯 따뜻한 묘한 매력의 소유자 별사랑. 별사랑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독특한 분위기를 지닌 가수다.
그녀의 매력은 과하지 않지만 분명하다. 도도한 눈빛과 절제된 미소, 그리고 우아한 여성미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다. 섹시함과 강인함, 그리고 여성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그녀의 비주얼은 쉽게 다가갈 수는 없지만 끌리지 않을 수 없는 이상형으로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 무대 위의 별사랑은 마치 한 편의 시처럼 감정을 풀어낸다. 그녀의 살짝 허스키한 보이스는 단번에 귀를 사로잡는 힘이 있다. 깊이 있는 발라드나 서정적인 트로트를 부를 때 그녀의 음색은 더욱 빛을 발하며 듣는 이의 감정을 조용히 흔든다. 눈물을 흘리게 만들기보다는 마음속 깊은 곳에 여운을 남기는 스타일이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자신만의 색깔을 분명히 보여준다. 뚜렷한 개성과 미스터리한 무대 연출은 팬들에게 늘 새로운 기대감을 안겨준다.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그녀의 노래와 눈빛만으로도 충분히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아티스트다. 실제로 최근 한 청년이 이별 후 우연히 별사랑의 영상을 보게 된 사연이 온라인에서 회자되었다. 그녀는 말이 많지 않은데 이상하게 내 마음을 다 아는 것 같았어. 별사랑은 화려함보다는 깊이로, 감정의 과잉보다는 절제로 마음을 움직인다. 조용히 다가와 오래도록 머무는 그녀의 존재감은 트로트의 또 다른 매력을 새롭게 보여주고 있다. 팔 위는 양지은. 결혼을 떠올리게 하는 여자. 양지은의 따뜻한 존재감. 양지은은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전하는 아티스트다. 그녀의 외모는 화려하기보다 단아하고 고요하다. 성숙한 아름다움, 차분한 눈빛, 그리고 잔잔한 미소 속에는 따뜻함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흔히들 말하길 그녀는 결혼하고 싶은 여자, 위 이상형에 가장 가까운 이미지라고 한다. 그만큼 양지은은 편안함과 신뢰감을 동시에 주는 아우라를 지니고 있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말없이 감정을 건넨다. 미스트롯 이 위 우승자라는 타이틀이 말해주듯 양지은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낸다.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고스란히 살리는 한편 발라드나 드라마 오에스티에서도 그녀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깊은 울림을 남긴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맑은 시냇물처럼 자연스럽고 깨끗하다. 하지만 그 안에는 인생을 겪은 사람만이 표현할 수 있는 여운과 무게가 담겨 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양지은의 노래를 들으며 이유 없이 가슴이 먹먹해지곤 한다. 한 중년 남성이 그녀의 무대를 보고 한 말이 온라인에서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저런 여자가 곁에 있었다면 나는 이혼하지 않았을지도 모르지. 양지은은 소란스럽지 않지만 결코 잊히지 않는다. 그녀의 음악은 마음을 어루만지는 듯한 힘이 있고 그녀의 존재는 트로트의 깊이와 품격을 더하고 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자리 잡은 그녀의 감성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것이다. 칠 위는 김태연. 전 국민의 트로트 딸, 천사 같은 소녀 김태연. 김태연은 무대에 오르기만 해도 모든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는다. 앳된 얼굴, 순수한 미소, 그리고 반짝이는 눈빛 속에는 국민 손녀, 트로트 요정이라는 수식어가 너무도 잘 어울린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그녀가 무대 위에 서는 순간 느껴지는 에너지와 당당함은 어른들조차 놀라게 만든다. 그녀는 단순히 귀엽기만 한 아이가 아니다. 김태연은 진정한 트로트 신동으로 불릴 만큼 탁월한 가창력과 표현력을 갖추고 있다. 또래 아이들에겐 보기 드문 안정적인 발성, 풍부한 감정선, 그리고 고급스러운 무대 매너는 그녀를 단연 돋보이게 만든다. 무대를 대하는 태도 역시 진지하고 성숙하다. 노래 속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며 때로는 맑고 때로는 애절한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녀가 부르면 단순한 노래 한 곡이 하나의 이야기가 된다. 김태연을 처음 본 한중년 시청자의 말이 화제가 되기도 했다. 아니, 저런 애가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잘하지? 누구 집 딸이야? 입양이라도 하고 싶다니까. 그만큼 김태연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두가 아끼고 응원하고 싶은 존재다. 그녀의 순수한 매력과 진심 어린 무대는 듣는 이의 마음을 맑게 만들고 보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싼다. 앞으로 그녀가 그려갈 트로트 인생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기대와 감동을 안기고 있다. 육 위는 윤서령. 묘하게 위험한 매력, 트로트의 팜므파탈 윤서령. 윤서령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분위기를 뒤흔드는 그야말로 위험하게 매혹적인 여자다. 날카로운 눈매, 깊이 있는 눈빛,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보는 이로 하여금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흔히들 말하길 윤서령은 섹시하지만 고급스럽고 도도하지만 따뜻하다는 역설적인 매력의 결정체다. 그녀의 노래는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다. 단순히 강한 음색이 아니라 한음 한음마다 캐릭터가 살아있고 그 안에서 강렬한 개성과 메시지가 전해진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자신감, 섬세한 감정 조절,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까지 윤서령은 진정한 무대 체질이다. 또한 그녀는 다양한 콘셉트 소화 능력을 갖춘 트로트계의 카멜레온이다.
달콤하고 아련한 감성부터 도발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매 순간 새로운 매력을 보여준다. 이 때문에 수많은 선배 가수들로부터 타고난 스타성이라는 찬사를 받아왔다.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일화가 있다. 혼자 노래방에 들른 남자가 우연히 윤서령의 노래를 들었는데 그 한 소절에 완전히 빠져들었다고. 이 목소리, 이 분위기, 도대체 누구지? 윤서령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보여줄 줄 아는 아티스트다. 그녀는 매 무대에서 하나의 시네마를 그려내며 보는 이 상상력을 자극하고 듣는 이 심장을 뛰게 만든다. 그렇게 윤서령은 점점 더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게 스며들고 있다. 오 위는 전유진, 트로트계의 힐링 요정, 맑고 깊은 목소리의 전유진. 전유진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마음을 어루만지는 목소리라 할 수 있다. 아기 같은 얼굴, 봄 햇살 같은 미소, 그리고 투명한 눈빛까지 그녀는 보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미소 짓게 만드는 존재다. 사람들은 그녀를 트로트계의 국민 여동생이라 부르며 그 순수함과 따뜻함에 위로받는다. 하지만 전유진의 진짜 매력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난다. 평소엔 수줍은 듯 보이지만 노래가 시작되면 그녀는 누구보다도 진심을 담아 노래한다. 미스트롯 이 준우승이라는 성과도 그녀의 안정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 덕분이었다. 노래를 부를 때 흐르는 감정선은 마치 잔잔한 강물처럼 듣는 이 마음을 조용히 감싸 안는다. 전유진은 과하지 않다. 그녀는 큰 제스처 없이도 화려한 무대 장치 없이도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그 소박함 속에서 더욱 진정성이 느껴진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보석 같은 존재 혹은 숨겨진 명품이라 부른다. 한 젊은 남성이 그녀의 무대를 본 후 남긴 댓글이 인상적이다. 회사에서 지치고 연애도 끝나버렸는데 전유진 노래 듣고 나니까 괜히 눈물이 나더라. 누군가 조용히 안아준 기분이었어. 전유진의 음악은 과장된 위로가 아니다. 그녀는 단지 있는 그대로의 감정으로 조용히 그리고 깊이 사람의 마음에 닿는다. 그래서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밤을 위로하고 마음을 다독이고 있는지도 모른다. 사 위는 김나희. 무대 위의 비타민, 웃음과 매력을 동시에 잡은 김나희. 김나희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만 설명되기엔 아까운 다재다능한 매력의 소유자다. 첫 인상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화사한 외모, 여기에 자연스럽고 건강한 섹시함까지 그녀는 단번에 이 여자 누구지? 라는 감탄을 자아낸다. 무대 위에서 김나희는 누구보다도 에너제틱하다. 밝은 미소와 위트 넘치는 말솜씨, 그리고 관객과의 케미는 그녀가 오랜 시간 코미디 무대에서 다져온 내공 덕분이다.
이런 독특한 배경은 김나희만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만든다. 그녀의 목소리는 힘있고 밝으며 어떤 장르도 본인 스타일로 소화해낼 수 있는 유연함이 있다. 전통 트로트의 꺾기부터 댄스와 섞인 하이브리드 트로트까지 김나희는 모든 무대를 자신의 쇼처럼 만들 줄 아는 아티스트다. 무엇보다 그녀는 즐겁게 노래하는 가수다. 보는 이로 하여금 함께 웃고 박수치게 만드는 힘이 있다. 그래서 김나희의 무대를 본 뒤엔 누구라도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 실제로 한 청년의 댓글이 눈길을 끈다. 실연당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었는데 김나희 무대 보자마자 웃음 터짐. 저런 여자 옆에 있으면 인생 절대 심심하진 않겠어. 김나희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대중의 기분까지 바꿔주는 무드메이커다. 그녀는 예능과 음악 사이의 경계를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늘 새로운 에너지와 웃음을 안겨준다. 바로 그 점이 그녀를 단순한 예쁜 가수가 아닌 무대 위 진정한 스타로 만든다. 삼 위는 김다현, 보석 같은 소녀, 무대 위의 순정 만화, 김다현, 트로트계의 러브레터. 세상에 단 한 번만이라도 심장이 살짝 떨리는 첫사랑 같은 감정을 느껴본 적 있다면 김다현을 처음 본 순간 그 감정을 고스란히 떠올릴 것이다. 천사 같은 얼굴에 해맑은 미소, 투명한 눈망울과 꿀 떨어지는 목소리까지 그녀는 마치 순정 만화 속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소녀다. 하지만 김다현은 단지 예쁘기만 한 소녀가 아니다. 그녀의 진짜 매력은 무대 위에서 펼쳐진다. 아직 열여덟, 누구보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무대는 놀라울 만큼 성숙하고 몰입감이 있다. 노래 한 소절을 부를 때 그녀는 그 안에 감정을 꾹꾹 눌러 담는다. 그리고 듣는 이는 어쩐지 마음이 몽글몽글해진다. 이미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접하고 각종 대회를 휩쓴 영재 출신답게 그녀의 실력은 탄탄하다. 호흡과 발성, 감정선의 흐름까지 그 어떤 요소도 흠잡을 데 없으며 특히 맑고 청량한 음색은 김다현만의 시그니처다. 그것은 마치 봄날 아침, 살랑이는 꽃잎처럼 가볍고 동시에 마음 깊숙이 스며드는 향기와도 같다. 그녀가 카메라를 바라볼 때, 관객과 눈을 맞출 때 그 눈빛은 마치 속삭이듯 말한다. 괜찮아요. 당신 마음, 제가 알아요. 그래서일까? 많은 이들이 김다현을 두고 힐링 그 자체라 말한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사람의 마음을 알아보고 조용히 안아주는 듯한 아우라를 가지고 있다. 실제로 한 청년은 친구에게 이렇게 고백했다. 나 지금 김다현 무대 처음 봤는데 진심으로 느꼈다. 만약 내 옆에 저런 사람이 있다면 나는 내일이라도 결혼할 거야. 김다현은 이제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한 봄꽃과 같다. 아직 피어나지 않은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고 그 안엔 사랑과 음악, 그리고 무대를 향한 열정이 가득 담겨 있다. 순수함과 실력을 동시에 갖춘 이 소녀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대중의 마음속 깊은 곳에 오래도록 남을 별이 될 것이다. 이 위는 김연자. 무대를 본다는 건 때로 경외심을 느끼는 일이다. 그리고 김연자의 무대는 바로 그런 순간을 선사한다. 마치 역사를 눈앞에서 마주하는 것 같은 강렬하고도 아름다운 울림. 김연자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문화 그 자체로 자리 잡은 인물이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녀는 무대를 지키고 시대를 이끌어왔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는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가장 뜨겁고 가장 강렬하다. 은빛 마이크를 잡고 붉은 조명을 받으며 노래할 때 김연자는 세월이라는 단어를 가볍게 뛰어넘는다. 그녀의 외모는 이제 성숙이라는 말로도 다 설명되지 않는다. 세월을 담은 눈빛, 품격 있는 미소, 그리고 뿜어져 나오는 여유와 위엄. 김연자는 무대를 장악하는 여왕의 기운을 지녔다. 특히 그 특유의 유려한 손짓과 느릿한 발걸음, 그리고 눈빛 하나로 좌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는 그녀만의 것이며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다. 가창력은 말할 것도 없다. 김연자의 목소리는 힘있고 또렷하며 수십 번의 무대에서도 단 한 번도 흐트러짐이 없다. 고음은 정확히 뻗고 감정은 무겁지 않게 퍼지며 관객은 그 소리에 이끌려 어느새 함께 흔들린다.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이름, 아모르 파티. 그 노래가 울려 퍼질 때면 젊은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함께 리듬을 타며 즐긴다. 김연자는 그렇게 하나의 시대를 만들었고 그 속에서 세대를 연결했다. 한 중년 남성이 그녀의 공연을 보며 이런 말을 남겼다. 그 시절 내가 처음 트로트를 사랑하게 만든 사람이었지. 그런데 지금도 저렇게 멋있을 줄이야. 순간 내 이십 대가 다시 눈앞에 펼쳐진 것 같았어. 김연자는 단지 과거의 추억이 아닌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진화하는 레전드다. 그녀는 우리에게 말한다. 세월이 흐를수록 인생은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 일 위는 송가인. 어떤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깊은 곳을 안아주는 힘을 갖는다. 그리고 송가인의 목소리가 바로 그렇다. 그녀는 무대 위에 서는 순간 단지 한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 편의 인생을 노래한다. 그 소리는 오래된 기억을 건드리고 지친 하루를 위로하며 때로는 울컥한 눈물을 부른다. 송가인은 미스트롯 시즌 일 위 초대 우승자이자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을 다시 불러온 선두주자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은 단지 프로그램의 힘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 뿌리 깊은 내공은 판소리라는 전통에서 자라난 진짜 음악인의 자질에서 비롯되었고, 그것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감정 표현으로 이어졌다. 그녀의 노래는 이야기다. 슬픔과 기쁨, 기다림과 후회, 그 모든 감정의 결을 담아낸다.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그녀의 무대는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는다. 별표 별표 한 곡을 들으면 그날 하루가 치유된다. 별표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비주얼 또한 그녀의 매력을 더한다. 송가인은 전통미와 현대적 세련됨을 함께 지닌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한복을 입으면 선비의 단아함이 떠오르고 무대 조명을 받으면 당당한 여왕의 아우라가 드러난다. 하지만 그녀가 가진 가장 강력한 매력은 바로 사람 냄새 나는 따뜻함이다. 팬들은 그녀를 가인의 누나, 딸 같은 가수, 국민의 힐링이라 부른다. 그만큼 그녀는 사람들에게 가까운 존재다. 실제로 한 중년 남성 팬의 고백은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하루 종일 지친 몸으로 집에 와서 소주 한 잔 따르고 송가인 노래가 티비에서 흘러나올 때 그 순간만큼은 내 마음도 인생도 괜찮아지는 느낌이었다. 송가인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국민의 노래, 대한민국의 심장을 품은 아티스트다. 그녀가 무대 위에 있을 때 트로트는 단지 옛 노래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감동이 된다. 지금까지 한국 남성들이 가장 탐내는 트로트 여자 가수 탑 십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과 실력을 가진 트로트 여신들. 여러분의 마음속 일 위는 누구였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물결표 안녕.